요즘 제 채널 댓글들을 보면 복귀 이유라든지 score streak, 오퍼레이터 스킬, 주총은 무엇인지 등 loadout 세팅 혹은 감도, 인게임 설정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조금씩 보이더라고요. 사실 2년 전에 이미 이에 관해 영상을 올린 적이 있지만 시간이 많이 지났기도 했으니 이번 영상에서는 제 loadout과 인게임 설정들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보조무기는 창, score streak은 UAV와 쇼크 RC, 그리고 hunter killer 드론, 오퍼레이터 스킬은 섬멸자, 살상무기는 점착수류탄, 전술장비는 섬광탄, perk은 경량, 빠른 해결책, Dead Silence로 고정하고 시작하겠습니다. 그럼 1번 loadout은 제 최애 총기인 타입 19입니다. parts는 예전 영상들에서 다룬 적이 많지만 간략하게 알려드리자면 중량 소음기, 손잡이 배럴, nerf 먹은 민첩 개머리판, 빠른 탄창, 폴리머 그립입니다. 2번 loadout은 지난 시즌 신총 USS9으로 parts는 전술 소음기, 카빈 프로 배럴, 개머리판 없음, 50발 탄창, 입자 그립 테이프로 지난 영상과 동일합니다. 3번 loadout은 DLK33으로 그냥 전술 소음기를 장착하고 나머지는 중속에 몰빵하시면 됩니다. 4번 loadout은 페넥으로 parts는 일체식 소음기, MIP 연장 배럴, steady 개머리판, 오퍼레이터 손잡이, 확장 탄창입니다. 5번 loadout은 HPK30으로 parts는 일체식 소음기, MIP 경량 배럴, 손재주, 대공용 탄창, 입자 그립 테이프입니다. 6번은 QQ9으로 일체식 소음기에 RTC long 배럴, 개머리판 없음, 전술 레이저, 45발 탄창입니다. 7번은 AK117, parts는 일체식 소음기에 개머리판 없음, 전술 레이저, 48발 탄창, 입자 그립입니다. 8번은 적배스나 LW3 툰드라, parts는 전술 소음기 26.5 배럴, FMJ 7발 탄창, 서펜드업입니다. 9번은 BP50으로 parts는 맥심 소음기, 438mm 배럴, custom 개머리판, Russian 60발 탄창, 점그립입니다. 마지막 10번은 영상 녹화용 loadout이기 때문에 굳이 알려드리진 않겠습니다. 인게임 설정 같은 경우는 잠시 멈춰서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새로 바뀐 제 loadout과 인게임 설정들을 알려드려봤는데요. 다음에는 또 어떻게 세팅이 바뀔지는 저도 잘 모르겠지만 그때도 시간이 된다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서 돌아올게요. 안녕!